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베트남에 안착했습니다. 김 위원장을 태운 전용 열차가 오늘 오전 10시 10분쯤 중국과 베트남의 국경지대인 동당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승용차로 2시간 만에 정상회담이 열리는 하노이로 이동을 했는데요. 북미 정상이 만날 하노이에 설치될 Yonhapnews TV 오픈 스튜디오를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한지이 기자 전해주시죠.
네, 하노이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김정은 위원장이 1시간 전쯤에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후 전용 열차로 평양역을 출발한 뒤 3박 4일간의 여정을 소화했는데요. 중국 대륙을 최단 루트로 종단했다고는 하지만 4,000km가 넘는 어마어마한 거리를 달렸습니다. 서울과 부산의 10배에 달하는 거리를 60여 시간에 걸쳐 달려왔지만 피로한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 위원장의 부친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생전에 그 나라를 잘 이해하려면 열차를 타야 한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김 위원장이 개혁과 개방을 통해 손꼽히는 경제대국이 된 중국의 풍경을 차창 밖으로 3박 4일간 목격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해집니다. 또 미국과의 기나긴 적대 관계를 끝내고 동남아 경제의 중심지가 된 하노이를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지금 제 옆에는 정치부 최덕재 기자가 나와 있는데요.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최 기자, 김 위원장의 counterpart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트럼프 대통령도 오늘 오후에 하노이에 도착할 예정이죠.
네, 그렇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 시각으로 오늘 새벽 2시 반쯤 워싱턴 DC 인근 앤드루스 공군기지에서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을 타고 하노이로 출발했습니다. 이 앤드루스 공군기지에서 하노이까지 직선거리가 13,300km인데요. 이 에어포스 원의 항속거리가 12,500km이기 때문에 한 번에 올 수 있는 거리가 아닙니다. 이 때문에 중간 급유지에 한번 들러야 하는데 이런 상황 등을 감안했을 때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10시가 넘어야 이곳 하노이에 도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차례로 하노이에 입성하게 된다는 건데요. 두 정상이 재회를 하게 될 시점은 언제일까요?
네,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은 내일 공식 환영 행사와 저녁 식사로 1박 2일간의 정상회담 일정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작년 싱가포르에서 처음 둘이 만났을 때는 회담이 다 끝난 이후에 오찬을 함께 했는데 만약에 이번에 만찬을 먼저 한다면 정식 회담에 앞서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만찬 자리엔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믹 멀베이니 백악관 비서실장 대행이 함께 동행합니다. 김 위원장도 참모 2명을 데리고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폼페이오 장관의 counterpart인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김 위원장의 비서실장 역할을 맡고 있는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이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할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찬 장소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북한과 미국의 의전 실무팀이 함께 점검했던 하노이 오페라 하우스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오페라 하우스라는 장소의 특성상 단순히 만찬만 하는 게 아니라 문화 행사 관람 등의 행사도 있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네, 그렇다면 본격적인 비핵화 담판이 진행될 북미 정상회담은 모레 열릴 것 같은데요. 2차 정상회담은 어떤 형식으로 좀 진행될 것 같습니까?
네, 우선 이번 회담은 1대1로 만나는 단독 정상회담과 양쪽 대표단이 배석하는 확대 정상회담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 단독 회담과 확대 회담이 모두 마무리되면 북미 정상은 회담 결과를 하노이 선언이란 형식으로 정리해 일종의 서명 이벤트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차 회담 때는 확대 회담이 끝난 뒤 양측 보좌진들이 합류해 오찬을 했고 그 뒤에 공동성명 서명식이 진행됐습니다. 한편에선 북미 정상의 깜짝 이벤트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양 정상이 지난해 싱가포르 카펠라 호텔 정원을 1분 정도 산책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회담 전후로 친교 이벤트가 마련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회담장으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하노이 메트로폴 호텔 안엔 프랑스풍으로 꾸며진 내부의 중앙 정원이 있는데요. 현재 집중적인 개보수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아마도 이곳에서 북미 정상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지 않을까 이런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모레 북미 회담이 끝난 뒤 바로 베트남을 떠날 예정인데 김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떠난 뒤에도 이틀 정도는 더 이곳에 머물면서 남은 방문 일정을 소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출발하면서 김정은 위원장과의 회담에 대한 기대를 피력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에어포스원에서 이 트위터에 글을 올렸다고 하던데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을 만나기 전에 이렇게 희망을 좀 밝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매우 생산적인 회담을 고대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마 베트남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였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사실 미국 정치권 안팎은 물론이고 참모진들 사이에서도 이번 회담의 성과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은 김 위원장과 만나기 전에 기대감을 한껏 키우는 모습인데요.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승부사 기질이 발휘되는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누구보다도 이번 2차 회담의 성과가 절실히 필요한 사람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1차 회담에서 구체적인 비핵화 합의를 끌어내지 못했다는 비판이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회담에서만큼은 성과를 거둬야 하는 상황인데요.
네.
물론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로드맵까지는 힘들지 몰라도 북한의 영변 핵시설 폐기 등 상당한 비핵화 조치를 이끌어내야 2020년 재선 등 본인의 정치적 행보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전해드린 것처럼 김 위원장이 하노이에 도착함으로써 한반도 정세를 가를 역사적 담판의 일정이 사실상 시작됐습니다.
북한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의 첫 이행계획서를 만들 중대회담이 본격 카운트다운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저희 Yonhap뉴스TV는 하노이에서 김 위원장의 움직임과 정상회담을 앞둔 북미 간 긴박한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노이 오픈 스튜디오였습니다.